Ignited, so ignited, yeah. Ignited by the vision and the
네, 안녕하십니까. Gold director 박동채입니다. 네, 제가 오늘 그로잉업 우리 가족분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강의를 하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그런데 너무너무 떨려요. <laughs> 제가 잘 못하더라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화면 공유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맡은 강의는 목표를 위해 아끼던 것을 포기한다입니다. 제가 유사나 사업을 한 지 이제 2년 반도 훌쩍 넘었어요. 처음 1년 반 정도는 제가 유사나하고 제 사업을 겸업을 했고요. 그리고 유사나로 전업을 한 다음에 1년여 만에 골드로 승급을 합니다. 저만 승급한 게 아니고요. 저한테 유사나를 전달해 주신 저희 친언니 스폰서님과 함께 골드 승급을 했는데요. 이렇게 사업을 하던 저, 그리고 전업주부이던 저희 언니도 성장하게 만드는 그 이유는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죄송합니다. 네. 아무리 들어도 <laughs> 지겹지 않은 보상 플랜, 제품력, 탄탄한 회사, 그리고 최고의 팀에서의 최고의 시스템이었던 것 같습니다. 보상 플랜은 저는 자영업을 했잖아요. 정말 이 보상 플랜을 들었을 때 다른 네트워크 회사, 제가 빅5 네트워크 회사 보상 플랜 다 들었었지만 그 어디에서도 느낄 수 없었던 정말 가능성과 제 미래의 확신을 받습니다. 그리고 제품력은요, 너무 건강이 안 좋았던 저와 제 가족들의 건강을 되찾아줬고, 또 탄탄한 회사, 저는 경제는 전문가처럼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저보다 수십 배, 수백 배 똑똑한 사람들이 인정하는 유사나 헬스사이언스, 이것을 가지고 사업을 못한다면 저는 성장을 안 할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들으라면요, 적절한 타이밍에 명확한 결단을 내리는 용기였던 것 같습니다. 무슨 결단하는데 용기씩이나 필요하냐고요? 결단을 해서 그것을 실행에 옮기려면 정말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되거든요. 반드시 포기해야 될 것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우리도 계단을 오를 때 맨 아래 계단에 발을 두고 꼭대기까지 오르려고 하면 절대로 오를 수가 없잖아요. 어떤 분들은 아니야, 난 잘하고 있어, 다 같이 잘하고 있어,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어릴 때, 초등학교 때 한 번쯤은 해봤죠? 다리를 이렇게 쭉 뻗어가지고 세 계단, 네 계단, 그게 한 개잖아요. 거기서 더 오르려고 하다가는 중심을 잃고 쓰러지기 일쑤죠. 그래서 두 발을 다 떼는 용기 정말 필요합니다. 누구나 무조건 두 발을 떼세요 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높이 꼭대기까지 올라가려면 반드시 두 발을 떼는 용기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이 강의를 준비를 하면서 제가 참 열심히 살았거든요, 평생. <laughs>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열심히 살았을까 하고 한번 되짚어 보았어요. 여러분들도 리더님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 인생에는 몇 번의 터닝 포인트가 있잖아요. 저는 20대 때, 저 20살 때예요. 제가 20살도 됐고 인생을 좀 계획해보자 이래가지고 제 친구하고 손금을 보러 갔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집에 갔어요. 그런데 그 손금을 친구가 다 보고 이제 제 손을 이렇게 내밀었더니 봐줄 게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고 했더니 저는 제 명을 다 살았다고 하는 겁니다. 가다가 죽어도 안 이상하대요. 너무 충격적이죠. <laughs> 그런데 제 친구가 집에 그냥 가더라고요. 저하고 같이 가기 싫었나 봐요. 가다가 죽을까 봐. 그래서 한참을 저 혼자 걸었습니다. 그런데 참 오묘한 감정들이 많이 들었어요. 그 중에서도 내가 이렇게 갑자기 죽으면 나는 과연 주위 사람들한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될까? 그런 생각과 함께 제가 잘 못했던 거, 그리고 미안했던 거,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생각났어요. 20살이니까 그런 감성이 풍부할 만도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참 며칠은 정말 혼란스러웠는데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그쯤부터 좋으면 좋다고 하고 또 싫으면 싫다고 하고 사랑하면 사랑한다고 하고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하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laughs> 먹어보고 배우고 싶은 거 있으면 배우고 정말 저 열심히 살았어요. 그리고 정말 열정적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인생이 꼭 마음대로 되지는 않죠. 시련도 오고요. 그리고 그 시련을 이겨내지 못해서 정말 다 끝내버릴까? 죽으면 끝날까? 이렇게 생각한 적도 적지 않아요. 저 굉장히 힘들었던 순간도 많거든요. 그런데 그때마다 저는 항상 운이 좋은 사람이었어요. 기회도 최악의 순간에서도 항상 기회가 찾아왔고요. 제 주위에는 늘 좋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몇 번의 기회를 제가 겪으면서 느꼈던 것은 항상 준비를 하고 있으면 어떤 기회든지 잡을 수 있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또 하나 더불어서 터득하게 된 것은요. 아무리 좋은 기회를 잡아도 그 타이밍을 또 좋은 기회가 와도 그 타이밍을 놓치거나 또 그 과거의 미련 때문에 계속 과거의 일을 생각하면 새로 잡은 기회에서의 성과는 절대로 얻을 수 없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 20대에 본 손금 덕분에 정말 열심히 살았고요. 어느새 저는 항상 준비하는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30대 때는 제가 꿈의 요리집을 계획을 합니다. 계획을 하고 정말 끊임없는 노력을 했어요. 노력을 하고는 만 39에 제 가게를 오픈을 합니다. 그리고 40대에 제가 유사나를 만나죠. 유사나는 정말 완벽한 대안이었어요. 제가 처음 유사나를 만날 때 시간하고 돈 이외에는, 시간하고 돈 이외에는 정말, 시간하고 건강 이외에는 정말 아쉬울 게 없는 사람이었어요. 예약도 어렵고 늘 단골 손님으로 이제 만석을 이루는 가게도 있었고요. 든든한 가족, 그리고 또 예쁜 아기. 제 가족만큼이나 너무나 팀워크가 좋았던 또 하나의 가게의 그 가족들. 그래서 정말 만족하는 삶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지만 그 마음 한켠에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돈이, 이 성공이 제 건강과 제 인생과 맞바꾸고 있었다는 것을요. 그래서 처음에 언니가 저한테 유사나 소개했을 때 폭풍 반대했고요. 줄줄이 대스폰서님들과의 미팅도 조금 무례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랬던 제가 1년여 만에 그 가게를 접어버려요. 그때도 저는 승승장구하고 있었거든요. 매일 매출을 갱신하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과감하게 결단을 하고 그 가게를 접습니다. 제가 항상 저는 운이 좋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가게를 접으니까 코로나가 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리고 변함없이 지금은 제 곁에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유사나를 시작했다고 해서 제가 꼼꼼하게 알아보지 않은 것은 아니에요. 그때부터 무조건 올인한 것만은 아닙니다. 전업을 하기까지 유사나를 알아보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저희 가게는 낮 1시부터 출근을 해서 새벽 한두 시까지 일을 해야 됐어요. 물론 영업시간은 저녁 6시부터 12시까지였지만 모든 음식을 인스턴트를 전혀 쓰지 않았기 때문에 저를 포함해서 모든 가게 가족들이 12시간의 고된 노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유사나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직원을 한 명 더 채용을 하고 저는 영업시간에만 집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품 가이드와 비즈니스 가이드는 정말 마스터를 완벽하게 하고요. 본사 로컬 세미나, 지역 one day 세미나 모두 참석을 하고 파트너와 2대1 미팅도 영업시간 이외에는 어떻게든 시간을 쪼개서 모두 미팅을 했어요. 남부 1박 세미나, 중부 1박 세미나 모두 참여를 했고요. 그리고 파트너님이 계시는 세종까지 내려가서 RTS 참여를 했습니다.
제가 일요일만 쉬었거든요. 그런데 그 일요일 날은 홈미팅 진행을 항상 했습니다. 석세스 코어나 스피치 교육, 이런 교육들도 빠짐없이 이제 참여를 했고요. 그래서 전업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한 사진은 가게를 할 때 사진이고요. 또 하나는 지금 골드 승급 그 플라이어 사진이에요. 제가 가게를 접었다고 해서 제 이력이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열심히, 제가 이루어 놓았던 것들이 요행이나 행운이 아니라 제가 피땀 흘려 노력했던 거라면, 저 가게를 하려고 일본 유학 시절부터 꿈이었지만 만 39대까지 그 전부터 5년 동안 3일 연휴만 있어도 일본으로 날아갔습니다. 그 5년 동안은 명절에 집에 가본 적도 없어요. 그리고 전국을 돌면서 접객, 스킬, 요리 모든 것을 체득을 했고 오픈하기 2년 전부터는 일본 요리학교 한국 분교를 다녔습니다. 물론 투잡, 쓰리잡 하면서요. 제가 부잣집 딸은 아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열심히 그렇게 이루었다면 제가 지금 가게를 접어도 제 이력은 어디 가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제 스킬도 제 요리 감각도 있는 거잖아요. 그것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언제든지 제가 다시 오픈을 해야지라고 생각한다면 그것도 가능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전혀 무섭거나 두렵지 않았어요. 오히려 유사나에서 성공을 하려면 당연한 수순처럼 생각을 했습니다. 인생 전체를 놓고 볼 때 우리 예전에 재수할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학에 떨어지면 그 1년이 엄청 큰 것 같잖아요. 그렇지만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 아, 재수라도 삼수라도 해서 서울대를 갈 걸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래서 저 역시 인생 전체를 놓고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그때 연봉 2억쯤 벌었습니다. 그런데 월 2억을 달성할 수 있는데 연봉 2억을 놓지 않는 건 바보 아닌가요? 그래서 저는 결심하고 실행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종이컵을 두 개 들고 있잖아요. 이 종이컵 두 개를 들고 그걸 든 채로 크리스탈 잔을 잡을 수는 없잖아요. 그걸 든 채로 이렇게 잡으려고 하다가 그 잔마저 떨어져서 박살이 나고 종이컵은 다 찌그러지고, 그래서 적절한 타이밍에서 적절한 결단으로 종이컵을 놓으면 언제든지 그 종이컵은 다시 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오늘 맡은 강의가 목표를 위해서 아끼던 것을 포기한다잖아요. 아끼던 것을 포기한다예요. 가치 있는 것을 포기하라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바꾸어 말하면 목표를 위해 가치 있는 일부터 한다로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욕심으로 붙잡고 있는 것들이 반드시 가치 있는 것들이라고 단언할 수는 없었어요. 그렇게 패러다임을 전환을 해보죠. 요즘에는 정말 이렇게 패러다임 전환을 해보니까 많은 것들이 쉽게 느껴졌어요. 우리 예전에 그 학교 다닐 때 책상 정리 같은 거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치워도 치워도 버려도 버려도 항상 버리지 못하는 것들로 가득해요. 돌아서면 엉망이 되고. 물론 학창 시절뿐만이 아니고 지금 성인이 돼서도 옷장 정리를 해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laughs> 그런데 목표를 그리고 그 환경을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보는 거예요. 요즘 제가 그렇게 해보니까 쉽더라고요. 책상 정리를 할 때 내가 시험이 다가왔으니까 책상부터 정리해야지 이게 아니라 나 내일부터 하버드 유학까지 내가 가져갈 물건만 남겨야지 이러면 정말 버릴 게 많더라고요. 옷장 정리를 할 때도 내가 복권에 로또에 1등에 당첨됐으니까 정말 아끼고 내가 정말 잘 입는 것만 남겨야지. 이러니까 남길 게 없어요. <laughs> 그렇게 생각 자체를 바꾸는 겁니다. 안락함과의 이별이 없으면 새로운 성공과의 만남도 없다. 저는 이제 익숙하고 아꼈던 것들에 대한 포기를 너무 두려워하지 않기로 했어요. 그래서 왜 아이가 입던 옷이 불편해졌다는 건 그만큼 이제 성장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힘이 들고 조금 괴로운 일이 있으면 아, 내가 성장했구나. 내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때구나. 이렇게 생각하기로 하고 또한 열심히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기회가 오면 고민하다가 또 놓치고 놓친 기회로 다른 사람이 성공을 하면 그 사람이 운이 좋았다 혹은 나는 어차피 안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곤 하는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모든 것이 머릿속에서만 일어났던 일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생각과 고민은 그만하고 두 발을 다 떼고 계단을 성큼성큼 오르는 실행으로 이어가려고 합니다. 목표를 향해 결단하고 거침없이 계단을 뛰어오르는 모든 리더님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골드 디렉터 박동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Dormammu, I've come to bargain.